암송 성구인 시편 오십일 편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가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의 의를 높이 노래하리이다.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하리이다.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주의 은택으로 시온의 선을 행하시고 예루살렘 성을 쌓으소서. 그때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때 그들이 수소를 주의 제단에 드리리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희를 긍휼히 여겨주지 아니하셨더라면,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자비로우심이 아니었더라면 저희가 결코 누릴 수 없었던 은혜를 오늘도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 저희의 것으로 누리며 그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음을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그 말씀의 인도함을 받을 수 있는 이 놀라운 축복을 오늘도 저희가 은혜 가운데 누리고 있는데, 아버지 하나님, 이 은혜의 소중함을 기억하며 이 은혜를 저희의 삶에서 하나님의 크신 긍휼의 열매임을 깨달으며 그 은혜 가운데 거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수많은 소리들이 있지만 저희가 오늘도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며 선한 목자의 음성을 따라 저희의 걸음을 행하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영혼 가운데 주의 친밀하신 음성, 진리의 음성, 생명과 영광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음성을 오늘도 밝히 분별하며 그 음성에 즐겁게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 저희의 당장의 마음과 생각에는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힘들고 심지어 괴롭게 여겨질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모범을 보이시며 우리 앞에 열어놓으신 그 길로 겟세마네 동산에서 끝까지 순종하시며 온전히 그 말씀 앞에 십자가의 길을 마다하지 아니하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시며 걸어가셨던 주님의 뒤를 따라 오늘도 저희가 걸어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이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안에 울려 퍼지는 수많은 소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며 오직 그 말씀을 자원함으로 즐겨 순종하는 저희들이 될 때에 오늘 이 하루를 돌이켜보며 하나님 앞에 더 놀라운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의 걸음이 주님의 말씀으로부터 좌로도 우로도 치우치지 아니하고 벗어나지 아니하고 온전히 생명과 진리의 길 가운데 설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때로 필요하다면 환경을 통하여서도 하나님 우리의 걸음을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그 말씀의 조명하심 앞에 오늘도 무릎 꿇으며 기도하며 이 하루를 시작하는 성도들의 걸음을 하나님께서 놀랍고 평안 가운데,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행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민수기 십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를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은나팔 둘을 만들되 두들겨 만들어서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며 진영을 출발하게 할 것이라. 나팔 두 개를 불 때에는 온 회중이 회막 문 앞에 모여서 네게로 나올 것이요, 하나만 불 때에는 이스라엘의 천부장된 지휘관들이 모여서 네게로 나올 것이며, 너희가 그것을 크게 불 때에는 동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며 두 번째로 크게 불 때는 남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라. 떠나려 할 때는 나팔 소리를 크게 불 것이며 또 회중을 모을 때에도 나팔을 불 것이나 소리를 크게 내지 말며 그 나팔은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들이 불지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니라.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아갈 때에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 또 너희의 희락의 날과 너희가 정한 절기와 초하루에는 번제물을 드리고 화목제물을 드리며 나팔을 불라. 그로 말미암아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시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어제 우리가 묵상했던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길을 인도하시되 하나님의 임재의 증거로서 그들 앞에 가시적인, 시각적인 놀라운 기적적인 증거들을 하나님께서 보이시고 그 구름과 불을 통해 그 걸음을 인도하셨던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시각적인 신호만을 통하여 이스라엘을 인도하신 것이 아니라 청각적인 그들의 귀를 통해 들려지는 신호를 통해서도 그들의 걸음을 세밀하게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은나팔 둘을 만들게 하셔서 백성들을 하나님 앞에 소집하기도 하시고 진영을 출발하기도 하시고 누가 누구에게 나와야 할지 분별하기도 하시고 또 어느 진영이 먼저 출발해야 하는지 구별하게 하심으로 다양한 신호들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모일 때와 또한 행진에 나아갈 때를 분별하게 하셨습니다. 우리 인간이 많은 감각 신호들을 처리하는데 상당한 신호들은 시각적인 정보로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그러나 못지않게 많은 신호를 우리는 청각을 통해 또한 받게 됩니다. 보통 십육에서 이만 헤르츠 정도의 범위 안에 드는 주파수가 인간이 귀로 들을 수 있는, 인간이 소리로 인식하고 이해할 수 있는 가청 주파수라고 부르는데, 결국 우리는 공기를 진동하여서 우리의 고막을 울리는 여러 진동수들 가운데, 주파수들 가운데 어느 일정 영역의 범위 안에 드는 것만 들을 수가 있습니다. 돌고래나 박쥐가 내는 초음파 영역에 해당하는 주파수는 우리는 소리로서 인지하지를 못합니다. 너무 낮은 주파수도 우리는 듣지 못합니다. 그래서 십육에서 이만 헤르츠 범위 안에 드는 그러한 주파수에 대해서만 우리는 그것을 소리로 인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와 같은 가청 주파수 안에 드는 소리라고 해서 우리가 다 또 듣는 소리는 아닙니다. 우리는 생활 영역 안에서 상당히 많은 소음들을 듣지만 많은 것들은 우리가 배경 음향으로 처리해버리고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귀 기울여 듣는 소리만을 사실은 우리는 또 주목하여 인지하게 됩니다. 또한 그런 소리들 가운데서도 결국 우리는 우리에게 의미를 갖는 언어체계에 해당하는 소리에만 더 많은 주의를 기울이게 됩니다. 우리가 전혀 알아듣지 못하는 언어에 해당되는 소리들은 우리에게는 잡음이나 다른 음향과 다를 바 없이 우리에게 뜻을 전해주지 못하고 지나쳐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많은 공기의 진동들이 있지만 결국 우리는 매우 제한된 특정한 소리만을 정보로서 의미 있는 신호로 이해하게 되고 그것을 분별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많은 신호들을 때때로 놓치며 살아가고 있고 어떤 의미에서는 그것들을 무시해야만 우리는 삶이 가능합니다. 우리의 공기 중에 얼마나 많은 주파수가 사실은 흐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 중에 특정한 어떤 주파수를 우리가 라디오라든지 그러한 신호를 읽어내는 기계들을 동원해서 소리로 전환시키기도 하는데요. 우리가 그 주파수 중에 어느 부분에 주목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방송은 청취하지 않게 되고 어느 특정한 주파수에 해당하는 방송만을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주의해서 들어야 할 소리가 분명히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가장 주목하고 우리가 가장 분명하게 분별하며 그 소리에 따라 우리의 삶에 분명한 행동의 지침을 삼고 그것을 따라 준행해야 할 소리, 그 소리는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나팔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위해 들었던 소리이자 또한 그 소리로 상징되어지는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메시지를 담는 소리들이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뜻을 전달해주는 주파수, 우리가 그것에 얼마나 민감하게 우리의 영혼에 우리의 음역대가 맞춰져 있느냐 하는 것이 우리의 영적인 삶의 수준과 내용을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때때로 이와 같은 주파수의 개념과 관련해서 생각해 볼 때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고충실도된 그와 같은 초점을 맞추고 있는 상태, 다른 소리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것을 주목하지 않지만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메시지에 대하여 고충실도된 튜닝이 되어 있는 상태, 그것을 의미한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우리의 삶에서 명확하고 선명하게 잡음 없이 분별할 수 있는 고충실도의 상태, 그것이 바로 성령의 충만한 영혼의 상태라고 볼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해질 때에 우리의 삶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애매하지 않게, 혼돈스럽지 않게 다른 잡음들과 분별하여서 선명하게 분리하여 파악할 수 있고 그것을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령에 민감하지 않고 우리가 때로 성령을 근심케 하며 소멸하는 그와 같은 영적 상태에 있을 때 우리는 우리가 반드시 들어야 하고 그 뜻을 이해해야 하고 그것에 순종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을 잡음처럼 여기게 되고 우리의 삶의 무의미한 소리로 듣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그 뜻을 전하기 위해 불도록 하신 나팔 소리를 주의해서 분별해야 했습니다. 지금 소집을 하라고 하시는 것인지, 떠나서 출발을 하라고 하시는 것인지, 남쪽 진영이 출발하라는 것인지, 동쪽 진영이 출발하라는 것인지, 전쟁을 하라고 하는 것인지, 후퇴를 하라고 하는 것인지 그 소리를 통해 명확한 분별을 해야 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영혼의 상태가 하나님의 이 음성에, 하나님의 이 뜻하심을 전하는 소리들에 얼마나 민감하게 깨어있고 얼마나 정확하게 그것을 이해하는 상태에 있는지 우리 자신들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소리를 듣는 일에 이스라엘이 훈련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 소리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그 소리에 잘 순종할 때 어떻게 보면 너무나 단순한 신호들이었지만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내용과 질을 좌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광야 생활 속에서 이 소리에 민감해지는 훈련, 그 소리를 분별하는 훈련, 그 소리에 순종하는 훈련을 해야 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광야에서는 그 소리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의 삶을 생각하면 우리의 주변에 얼마나 많은 잡다한 소리들이 많은지 모릅니다. 얼마나 많은 소음들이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길 가운데 이 훈련을 시키심으로 이스라엘 백성의 정체성을 가르치시고 그들의 삶을 연단하셨는데, 광야라고 하는 공간, 그것은 생존에 있어서 너무나 척박한 공간, 그들의 삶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아무것도 보장되지 않는 공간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이 광야에서 오직 하나님이 무엇을 보여주시고 무엇을 들려주시는가 하는 것에 민감해야 했고, 그것에 철저히 주목하며 그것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만이 생존이 보장되어지고 그들이 마땅히 번영하는 길이라는 것을 철저하게 깨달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너무나 단순합니다. 구름이 지금 어디로 행하고 있는가? 불이 지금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가? 어떤 신호의 나팔이 지금 울려 퍼지고 있는가? 오직 그것에만 집중하면 그들은 결코 그들 스스로의 자원과 힘으로 생존할 수 없는 광야 가운데서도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도무지 분별할 수 없는, 길이 어딘지 알 수 없는 광야에서 그들은 갈 바를 분별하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곳을 향해 걸음을 내디딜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때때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역사 가운데 광야로 부르셨고 광야의 상황을 재현하셨습니다. 이유는 그들이 번영하면 번영할수록 그들의 수많은 다양한 것들이 허락되어지고 허용되어지면 허용되어질수록 그들의 삶의 초점을 잃어버리고 그들의 삶에서 결코 무시되어서는 안 될 하나님의 음성에 그들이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그들이 둔감해지고 엉뚱한 소리들에 반응하고 엉뚱한 소리들 속에 담긴 메시지에 그들의 삶이 휘둘렸기 때문입니다. 때로 그래서 하나님은 광야로 부르셔서 그들의 삶을 단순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들이 다른 것을 의지해서는 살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만을 바라게 만드시고 그곳에서 다시 그들이 보아야 할 것, 그들이 들어야 할, 주목해야 할 신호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분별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도 때로 우리 인생의 광야와 같은 상황을 경험할 때 우리가 애매하게 분별하고 있지 못하던 하나님의 음성이 나팔 소리와 같이 선명하게 우렁차게 들리는 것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삶에 이토록 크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내가 왜 그토록 잘 몰랐던가, 잘 경험하지 못했던가, 우리가 의아하게 할 만큼 우리 인생의 때로 광야의 상황이 벌어져야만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이 제대로 들리는 그와 같은 연약함 가운데 있는 사람들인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기도하시는 것은 우리의 외적 상황이 꼭 광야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고 듣는 자들이 아니라 온갖 수많은 신호들 속에 휘사여, 휩싸여 있다 할지라도 그 속에서 하나님의 명확한 신호를 정확하게 분별하고 인도함을 받는 자들, 그 훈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걸음을 맞추는 것, 하나님의 말씀이 이끄시는 신호에 민감하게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생존과 번영을 위한 중요한 우리의 역할과 사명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이 내 삶을 향해 너무 작게 말씀하신다고, 아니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시는 것 같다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지 않아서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주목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튜닝되어 있지 않기 때문인 경우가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렁찬 나팔 소리로 우리에게 너무나 많은 신호들을 보내고 계십니다. 그 길로 가서는 안 된다. 이쪽 방향으로 걸어야 한다. 지금은 멈춰야 한다. 지금은 내 앞에서 너희가 머물러야 한다. 지금은 힘차게 걸어가야 한다. 지금은 전쟁을 할 때다. 지금은 물러서야 할 때다. 하나님이 너무나 명확하게 우렁차게 말씀하고 계신데 오늘 우리의 영혼이 광야 속에서 이 힘찬 나팔 소리를 들으며 행진했던 이스라엘 백성처럼 다른 소리에 대해서는 좀 둔감해질지언정 우리의 목자 되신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의 음성을 정확하게 분별하고 그 음성이 우리 속에서 명확한 메시지로 이해되어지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다시 한번 크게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율례를 통하여서 지금 당장의 광야 생활 안에서만 의미가 있는 신호들을 주신 것이 아니라 이제 가나안에 정착하게 된 뒤에 그들에게 벌어질 미래의 상황에 대해서도 이 나팔 소리를 통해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을 인도하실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광야에서 이 훈련을 잘 받아야만 가나안 땅 안에서도 하나님의 인도를 잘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서 대적과 전쟁하게 될 때 너희가 이 나팔을 크게 불고 또한 너희가 희락의 날과 정한 절기와 초하루의 번제를 드리고 나올 때 또한 이 나팔을 부는 것에 대해서 이제는 하나님께서도 그 신호에 응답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신호에 우리가 응답할 때 우리가 보내는 신호에 하나님도 은혜로 응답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기억하겠다. 너희를 구원하겠다. 너희에게 나의 여호와됨을 나타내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와 같은 대화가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상태, 그것이야말로 우리의 영혼이 누릴 수 있는 가장 영광스러운 축복된 상태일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기도할 때 우리의 영혼 속에 하나님의 음성이 우렁찬 나팔 소리와 같이 선명하게 들려지기를 바랍니다. 성령께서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의 영혼 가운데 선명하게 우렁찬 나팔 소리로 들리게 해주시기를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할 때 우리의 복잡한 삶의 상황들 속에서 어디로 가야 할지 분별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하는 우리의 절박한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그 신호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을 요청할 때, 하나님의 임재를 요청할 때, 하나님의 함께 해주시는 은혜를 요청할 때 하나님이 기억하시며 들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한 사람이 드리는 기도에 하나님은 더욱 세밀히 주목하시고 하나님의 그 말씀의 주파수 안에서 우리가 온전히 튜닝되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한 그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그 뜻을 합당하게 구하게 되고 우리의 그 간절한 기도에 하나님은 정확하게 응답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아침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품고 말씀의 인도하심을 분별하는 영적 상태 가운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자로서 또 순종의 열망을 가진 자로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의 삶에서 우리의 대적들을 싸워주십시오. 하나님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드리는 헌신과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십시오. 하나님이 반드시 기억하시고 응답하시겠다는 이 약속을 붙드시고 우리의 심령 가운데서 하나님을 향해 나팔을 부는 또 기도하시는 복된 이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이 시대 가운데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나팔 소리와 같은 메시지를 분별하고 순종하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또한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팔과 같이 울려 퍼지는 소리를 증거하는, 전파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그 기도에 하나님이 세밀히 응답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가정을 하신 기도의 제목들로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